안녕하십니까, 세느죵입니다. 2월의 첫째 날 2월 1일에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벌써 2020년이 시작한 지도 한 달여가 지났네요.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죠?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에 좀 시간이 더욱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친구 아이언맨입니다. 아이언맨 중에서도 이 친구는 조금 특별한 그런 모델입니다. 완성되지 않은 모델이죠. 대부분의 아이언맨은 완성된 모습으로 많이 보여지는데 이 친구는 미완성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요. 완성이 됐는데 이제 더 보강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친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친구, 자, 바로 이 친구인데요. 아이언맨 3 컨스트럭션 버전입니다. 마블 아이언맨이라고 되어 있고요. 수리 중인 것 같은 아이언맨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언맨 3 컨스트럭션 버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핫토이사 제품이고요. 자, 이 지금 아트박스에 나와 있는 이 아이언맨은 마크3입니다. 아이언맨 1에서 등장을 합니다. 이 버전은 아이언맨 1에서 토니스타크가 이제 아이언맨 2를 제작을 하죠. 프로토 모델인 이제 만들어서 시험도 하고 테스트도 하고, 그렇게 테스트를 하고 도색을 이제 하죠. 빨간색과 금색을 조합을 해서 도색을 하고, 그 자신이 납치됐던 그 아프가니스탄 그쪽으로 가서 이제 마을 주민을 한번 딱 구해주고, 그리고 돌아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 수리를 하죠. 아이언맨을 좀 분해를 해서 본인이 직접 막 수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때 그 모습을 연출을 해준 겁니다. 자, 박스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자를 개봉하면 이렇게 안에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아이언맨의 모습은 없고 이렇게 회로판 같은 그런 문양들을 보여줍니다. 자, 요거를 제거를 하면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제품을 모두 꺼냈습니다. 이렇게 상단에 아이언맨, 수리 중인 아이언맨의 모습이 있고요. 그리고 자, 하단부에는 이렇게 스탠드 봉과 스탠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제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컨스트렉션 버전은 아이언맨 3를 베이스로 하고 있습니다. 아이언맨 3를 가지고 첫 이제 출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뭐 그렇게 그 납치됐던 곳으로 가서 마을 주민들을 구해주고 이제 집으로 돌아와서 이제 더 이제 보강을 하는 거죠. 본인이 마음에 안 들었던 부분을. 그래서 이제 하체는 뜯어냅니다. 이 복부 밑으로 이제 다리 부분과 전부 분리를 하고 상체 부분에 이제 더 보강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헤드는 건들진 않았습니다. 헤드는 그대로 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헤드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 상체의 하체 부분, 그리고 팔 부분 이렇게 전부 분해를 해서 보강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컨스트럭션 버전은 이렇게 선들이 주렁주렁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디테일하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팔뚝도 전부 다 분해를 해서 이렇게 안에 선들이 다 보이게, 이쪽도 그렇죠. 각기 색상의 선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 팔 부분에 아크리액터 부분도 이렇게 보입니다. 아직 이게 완성이 안 된 그런 표현을 해주는 거다 보니까 선들도 막 이렇게 내려져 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 팔 부분도 보면 안에 굉장히 선들이 많이 보입니다. 자, 이 친구는 사실은 가동력은 없습니다. 머리도 안 움직이고요. 마스크도 분리가 안 됩니다. 분리가 안 되고 팔도 전혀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죠? 전혀 움직이지가 않고. 자, 사실 이 컨스트럭션 버전은 이렇게만 전시를 하는 게 아니고요. 베이스에다가 이렇게 달아서 베이스에 이렇게 거치를 한 모습을 전시를 하는 겁니다. 아크리액터 부분하고 이 가슴 파츠 부분 이런 데가 굉장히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선들도 굉장히 얼기설기 막 내려와 있죠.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잘 표현을 해줬습니다. 역시 핫토이 제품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본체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루즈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즈는 딱히 없습니다. 이렇게 가슴 부분을 커버해주는 가슴 커버, 요거는 뭐 아이언맨 들한테는 전부 다 있는 거죠. 그리고 이 파츠는 복부 부분 파츠입니다. 지금 여기는 이 부분은 이 갈비뼈 그 부분까지만 상반신만 되어 있죠. 이 파츠를 붙이면 복부까지 커버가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여기 보시면 자석이 되어 있죠. 그리고 저 하단부에도 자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두 군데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탈부착이 용이합니다. 이렇게 붙이시면 이렇게 부착이 됩니다. 그러면 복부 부분까지 내려왔죠. 여기에서 이 카바를 씌워주는 겁니다. 이렇게 부착을 하면 그래도 아이언맨의 모습을 좀 더 보여줍니다. 루즈는 이렇게 두 가지고요. 두 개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이 모습을, 이 선들 나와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출시가 된 제품이라 딱히 루즈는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쇠사슬 같은 루즈가 한 쌍이 들었습니다. 두 개가 들었는데요. 요거는 잠시 뒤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부의 루즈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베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래 부분 베이스의 모습인데요. 베이스가 두 개죠. 자, 제일 먼저 아래 부분 베이스. 자, 여기 좀 독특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상자도 하나 보이고요. 그죠? 이렇게 사각형의 베이스입니다. 여기 보시면 마블 아이언맨이라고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상자에 보시면 스타크 인더스트리라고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거는 뚜껑에도 새겨져 있고요. 이 위에 상자가 열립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빈 상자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죠. 자, 이렇게 베이스, 아랫부분 베이스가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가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아이언맨 마크 42에서 충전할 때 이렇게 들고 있는 그 배터리랑 똑같은 겁니다. 진짜 충전이 되는 건 아니고요. 그냥 모양입니다. 이렇게 배터리 케이스가 있고요. 그리고 스탠드 봉, 굉장히 길죠? 스탠드 봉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베이스가 있는데요. 요거는 지붕 베이스입니다. 이렇게 아이언맨이라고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아이언맨 새겨져 있죠. 요거는 여기 보시면 전선도 연결이 되어 있고요. 스탠드를 꽂게끔 되어 있죠. 요거는 상부 스탠드입니다. 아, 그리고 이 하부 스탠드에 이렇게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아래 부분에 요거는 AA 건전지가 들어갑니다. 자, 제일 먼저 스탠드 봉에다가 스탠드를 연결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쇠사슬, 이 쇠사슬 부분을 여기 보이시나요? 요 고리 부분이 있습니다. 위에 보이시죠? 양쪽에 하나씩 달려 있습니다. 이 부분에 고리를 연결을 합니다. 자, 이렇게 고리를 하나씩 연결을 했죠. 그리고 요거를 스탠드에 이렇게 꽂습니다. 자, 이렇게 쇠사슬을 두 개를 겁니다. 두 개 보이시나요? 이렇게 두 개를 걸고, 아이언맨의 이렇게 양쪽 팔 부분에 고리가 있죠. 이 부분을 고리에다가 연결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선들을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사실은 이 모습도 멋있긴 한데 선을 연결하면 더 멋있습니다. 자, 제가 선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베이스, 이 위에 있는 그 베이스에 연결되어 있는 선이 있습니다. 이 선을 아이언맨 하단에 보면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쪽 부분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코드 같은 거 보이시죠? 접지 부분. 이 부분에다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언맨에서 빠져있는 또 코드 같은 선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또 선이 하나 있거든요. 이거는 아이언맨에서 나온 선입니다. 이 코드를 또 아까 보여드렸던 상자 부분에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 가닥의 핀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끝에 연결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핀이 세 가닥이 있습니다. 요거는 또 윗부분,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구멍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연결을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세 가닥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 선은 뭐 1, 2, 3번이 딱 정해져서 그 자리에 꽂아야 된다 그런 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상부의 선을 모두 연결을 했고요. 세 가닥. 하부의 선들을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 하부에는 한 세 종류, 요거는 제외하고요. 이렇게 세 종류 정도, 세 개 정도의 이렇게 보시면 선이 있습니다. 있죠? 그게 아까 그 제가 보여드렸던 밑 베이스 부분의 상자 그 부분에 연결을 하시는 건데요. 이것도 딱히 정해진 건 없고요. 그냥 본인이 의도하신 대로만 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언맨 컨스트럭션 버전을 모두 완성을 했습니다. 선들을 모두 연결을 했고요. 그리고 베이스에도 장착을 했습니다. 아이언맨 컨스트럭션 버전은 이렇게 수리하는 모습을, 중간 모습을 보여주는 버전으로 매니아들 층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아이언맨 마크 1과 함께 컨스트럭션 버전도 지금은 굉장히 구하기 어려운 버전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버전은 이렇게 나도 굉장히 멋이 있지만 사실은 조명이 들어오면 더욱 멋있습니다. 조명은 아까 제가 아래 부분 베이스에 보여드렸던 AA 건전지를 삽입을 하시고 스위치를 켜시면 조명이 들어오거든요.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조명을 켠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명을 켰는데요. 사실은 지금 조명들이 있어서 그닥 그렇게 눈에 들어오지는 않습니다만, 주요 부분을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 자, 먼저 베이스에 위아래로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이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 이렇게 베이스 하단부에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하단부에 라이트가 들어오고요. 이렇게 상단부 베이스에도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위아래 베이스에 라이트가 들어오고요. 그리고 아이언맨에는 이렇게 헤드 부분 라이트가 들어오죠. 그리고 아크 리액터 부분에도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팔 부분에 이쪽 부분 파랗게 라이트가 들어왔죠. 그리고 이쪽에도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이렇게 라이트가 들어와 있죠. 그리고 이쪽 아크 리액터 부분, 지금 잘 안 보이시는데 아크 리액터 부분에도 보시면 라이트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걸 끄면 이렇게 꺼진 상태, 그리고 켜진 상태로 라이트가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오늘 이렇게 아이언맨 컨스트렉션 버전을 보여드렸고요. 영상 후반부에 조명을 모두 끄고 라이트만 켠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